야!
예?
야!
야! 야!
똑딱 구조대원들의 시계가 고장났어요. 시계를 고쳐서 정확한 시간을 알 수 있게 도와주세요.
안녕하세요. 시금치와 콩나물이에요. 시계를 고쳐서 오늘은 바로바로바로 구조대 시, 구조대원들의 시계가 고장이 나서 시계를 고쳐서 정확한 시간을 알 수 있도록 도와줄 거랍니다.
시간을 보고 시계를 알맞게 조정해주세요.
지금은 어, 네 시네요.
정말 멋져.
오후 여덟 시,
잘했어.
아홉 시 삼십 분.
신난다.
시간을 보고 시계를 알맞게 조정해주세요.
어? 어? 방금은 로이였었는데 이번에는 헨리네요. 여섯 시 십, 여섯 시 십 분.
정말 멋져.
두 시 삼십, 두 시 반이다.
잘했어.
한 시 반. 한 시 반에, 한 시 반이란 반.
신난다.
야호! 고장났던 시계가 모두 고쳐졌어요.
이제 안심하고 출동할 수 있겠어.
우리에겐 일 분 일 초가 중요하다고.
여러분들, 여기서 끝나면 너무 아쉬우니까 이 차 한번 가보겠습니다. 이 차 한번 가볼게요.
똑딱똑딱 구조대원들의 시계가 고장났어요. 시계를 고쳐서 정확한 시간을 알 수 있게 도와... 시간을 보고 시계를 알맞게 조정해주세요.
어? 두 시 반. 두 시 반이란 반이다. 어? 여러분들 폴리네요, 폴리.
정말 멋져.
네 시. 이번에는 네 시.
아, 이렇게로도 돌릴 수 있구나.
잘했어.
다섯 시 십 분이다.
신난다.
시간을 보고 시계를 알맞게 조정해주세요.
어? 여러분들 이번에는 엠버입니다.
정말 멋져.
이번에는 열 시 십 분.
잘했어.
한 시 반이면 반, 반으로 맞춰야 됩니다, 여러분. 한 시 반으로 맞춰보겠습니다, 여러분들.
신난다.
야호! 고장났던 시계가 모두 고쳐졌어요.
이제 안심하고 출동할 수 있겠어.
우리에겐 일 분 일 초가 중요하다고.
여러분들, 시계 고치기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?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. 여러분들, 다음에는 또 어떤 게임을 할지 댓글로 많이 의견 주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들, 시금치와 콩나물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구독자 여러분들, 그럼 안녕!